자, 그리고 뭐였죠? 혁신팀인가요?
창의.
창의팀.
네.
아, 창의.
창의점 한 반템포 늦네요.
아, 예, 살짝 늦었어요.
네. 네.
예, 마지막 혁신?
잠깐만, 여기 뭐예요?
여기.
프락지인가요? 왜 위치가 여기 계시죠?
네, 아, 네, 오늘 정말 열정적이고 도전적이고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우리 리더스 캠프와 함께 하게 돼서
아.
네.
영광이고, 저희가 보니까 유일하게 강의하시는 분들 중에 유일하게 저희가 상장한 적이 없는,
<laughs> 진짜 그러네요.
예, IPO 한 적이 없는,
여러분 기준에 오른쪽을 보시니까 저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예,
센트리움 회장님부터 송영 작가님, 예,
야.
김종민 대표님, 안민우 이사장님인데 갑자기 이용주, 김민수, 정재형.
그리고 피식대학.
옆에 다 회장, 이사장, 작가, 대표인데 이용주, 김민수, 정재형입니다.
네. 직책이 없네요.
직함이 없네요, 진짜.
직책이 없습니다. 네.
예, 앞에 인간이라도 붙여주시지.
Human being.
<laughs> 그러네요.
네, 반갑습니다.
예.
어쨌든 저희가 사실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들었어요. 맞나요? 네, 마지막 날이어서 아무래도 저희도 좀 이렇게 앞에 이렇게 강원도 또 여기까지 오면서 굉장히 또 어떻게 보면은 깊이 있는 이야기, 좀 진지한 이야기를 준비를 하려고 준비를 많이 했는데 분위기 보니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조금은 가볍게.
예, 아니 밖에 짐을 다 싸놓으셨더라고요.
네, 또 네, 그걸 보고서 아, 여기서 또 무겁게 하면은 안 되겠다.
예.
그래서 좀 저희가 좀 즐겁고 또 그 안에서도 저희의 또 이야기들과 여러분들이 좀 얻어갈 수 있는 이야기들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러면 사실 뭐 네, 네, 한마디 좀 해주세요.
네, 뭐 민수 씨 얘기 좀 일단 해보시죠.
네.
소통을 좀 해주세요. 일단은 ice breaking을 좀 깨고 들어가야죠.
소통이요? 아, 아이스 브레이킹. 지금까지 다 아이스 브레이킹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뭐 저희가 피식대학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뭐 어떤 거를 좀 느꼈는지, 그리고 저희가 한지도 그래도 한 뭐 6, 7년 됐나요?
네,
예.
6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하면서 저희가 좀 느꼈던 것들을 좀 재밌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좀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사실 저희가 세 명이서 정말 많은 콘텐츠를 만들지만 셋 다 개성이 너무 강해서 이렇게 좀 공개된 자리에서 저희 이야기를 할 때는 셋이서 동시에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각자 보는 방향이 달라서.
무대 위에서 싸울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항상 할 때마다 이날 어떻게 보면 가장 좀 영감이 풍부한 사람, 이날 좀 가장 컨디션이 좋은 사람을 저희 안에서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강의 회장으로 뽑아가지고 협회장처럼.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오늘 결과 오늘은 우리 정재형 대표님께서 리드로 하시고 저희는 약간 서브로 네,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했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한마디 하시죠.
네, 아, 네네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양쪽에 서세요. 양쪽 여기 보좌해야죠.
피식대학 대표 정재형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 다 그 스타트업이나 이제 기업가 정신을 배우려고 여기 왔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아, 진짜 오늘 근데 엄청 대단하신 분들의 얘기를 다들 이제 들으셨는데 기억에 많이 남으세요? 뭐 남으세요? 네. 아, 예, 두 분 다. 예, 두 분 다. 오, 그 다음에. 본인의 느낀 바를 그냥 말씀해 주셨네요. 뭐 기억에 남냐고 얘기했는데. <laughs> 예, 그렇군요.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는 근데 약간 그런 얘기보다는 사실은 저희도 되게 뻔한 얘기를 제가 사실 준비하긴 했어요. 뭐 실패를 끝없이 해야 뭐 또 새로운 성공이 있고 뭐 도전을 끝없이 해야 또 우리의 나중에 성공이 있고 뭐 이런 얘기를 준비를 했었는데 그런 것보다는 그냥 저희 얘기를 하는 게 오히려 좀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어떻게 모였는지, 예, 그리고 어떻게 원래 각자 다 개그 콘서트와 웃찾사에 있었지만 어떻게 코미디 안에서 여러분들의 언어대로라면 새로운 사업이죠. 새로운 사업을 어떻게 일으켰는지 뭐 그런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셋이 혹시 어떻게 만났는지 아시는 분들 좀 계세요? 없어요. 다행이다. 없는 얘기 하는 게 조금 그래도 재밌으니까.
음.
저희 셋은 사실 다 좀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KBS 개그 콘서트 출신이고 여기 둘은 이제 웃찾사 출신인데 저희는 여기 둘은 웃찾사가 없어지고 저는 개그 콘서트에서 코너가 통과가 안 돼가지고 쉬고 있을 때, 그러니까 셋 다 백수일 때 만났어요.
음.
셋 다 무직이고 돈을 못 벌고 있을 때 용주 형이 이제 저희한테 연락을 했죠. 스탠드업 코미디를 혹시 같이 해보지 않을래? 공연을 같이 해보자. 왜냐면 저기 있는 저 무대는 우리를 껴주지 않으니 우리가 우리만의 무대를 한번 만들어서 거기서 한번 돈을 벌어보자 라고 해서 저희가 처음에 홍대에 있는 아주 작은 바를 그냥 무작정 가가지고 빌려서 한 달에 한 100만 원씩 내면서 거기서 그냥 사람들, 저희 지인들만 계속 모았죠. 그래서 사실 저는 그때 결혼식 때 불러야 될 지인들을 다 썼거든요. 그래서 진짜 다 돌렸어요. 진짜 전화번호부에 제가 한 1,000명 정도 있었는데 그 1,000명한테 진짜 일일이 전화를 다 해가지고 연락을 다 해서 다 불러 모아가지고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 세 명이 스탠드업 코미디를 시작을 했는데, 사실 여러분들 스탠드업 코미디를 되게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새로운 장르다 보니까 모르는 사람도 많지만 반대로 우리나라에서 되게 그 새로운 장르를 자기만 알고 있었던 사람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그걸 하고 싶었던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 세상에. 그래서 저희가 공연을 한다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리고 뭐 페이스북에도 올리고 그때 당시에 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한 40명 정도 저희가 약간 크루 같은 단체가 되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뭐 생략을 하자면 강남에 코미디 클럽도 하나 만들어지고 거기에 계셨던 분이 자기가 투자를 하겠다라고 해서 아예 클럽을 만들어서 그렇게 공연을 하다가 사실은 여기서 되게 점점점 잘 됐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예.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저도 요청을 드리려고 했는데 실례일까봐.
예, 예, 이렇게 하면 돼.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네네.
그래, 예.
네네.
예, 다들 처음이시라, 예, 이해합니다.
처음이시.
좋네요. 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사실 저희도 되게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았어요. 아마 스타트업 시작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비슷한 걸 겪었을 것 같은데 보통 뭔가를 새로운 거, 우리나라에 없던 거를 시작하면은 일단 스포트라이트를 엄청 받는 게 저희도 SBS 뉴스에도 났었고 뭐 조선일보, 동아일보 뭐 이런 데 기사도 막 많이 났었고 온갖 셀럽분들도 막 다 와서 봤었는데 심지어 방송 프로그램까지 만들었었어요. KBS에서 스탠드업이라는 박나래 씨가 진행하는 프로그램까지 만들어졌었는데 그렇게 되게 겉으로 보기엔 되게 잘 순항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안에서는 빈 껍데기만 커지고 있었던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안에 내실은 없이 겉으로 보기에 되게 잘 돼 보이는 뭔가 되게 쟤네 투자도 뭔가 많이 받는 것 같고 막 클럽도 막 만든다 그러고 유명한 사람들도 오고 막 기사 언론 막 이런 데도 관심이 많으니까 야 쟤네 성공하고 있구나 했는데 사실 저희 개개인으로는 다시 다 돈을 못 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만났던 이제 정영준 지금 현재 메타코믹이 대표 그 형을 알게 됐는데 그 스탠드업 코미디를 하면서 그 형이 저희한테 제안을 해줬죠. 너네가 사실 외부로는 되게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니네 사실 힘들지 않냐. 공연을 오프라인으로 하지 말고 온라인에서 한번 사람들한테 이런 너네가 잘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거 어떠냐. 그러니까 그때 당시 비유로는 장터에서 물건을 팔지 말고 온라인에서 쿠팡으로 물건을 한번 팔아봐라 라고 제안했던 게 유튜브였고 그래서 만들게 된 이름이 피식대학이었거든요. 그래서 피식대학은 사실 이제 뭐 저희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저희는 뭐 저희가 잘 모르는 분야여서 이거 해도 뭐 돈이 되나? 유튜브가 뭐 돈이 되나? 뭐 이런 생각으로 하다가 그 형이 옆에서 계속 악셀을 밟아줬죠. 말 그대로 계속 동기부여도 해주고, 야 다른 애들은 이렇게 잘 벌고 있어. 너네도 해봐. 너네 정하기 싫으면 내가 어떻게 뭐 일주일에 한 10만 원이라도 줄 테니까 니네 제발 올려주면 안 되겠니? 막 이렇게 해서 돈은 됐고 우리가 알아서 올릴게 해가지고 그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피식대학 어디서 뿅 나타나는 줄 아는데 사실 저희도 처음에 한 6개월 동안은 돈을 못 벌었어요. 피식대학 하면서. 그래서 제일 처음 했던 컨텐츠가 이별하는 유형 대학생들. 그래서 막 여러분들 아마 인터넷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 취중진담 술 먹고 부르는 그 영상이 있어요. 그걸 패러디해가지고 막 이제 민수가 그때 처음으로 영상을 같이 편집해서 올리고 그랬었는데 맨 처음엔 조회수가 막 200, 300 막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저희 안에서도 이제 스탠드업도 안 되지, 유튜브도 안 되지 해서 저희 안에서 내분 아닌 내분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이거 맞냐? 우리 코미디 계속 하는 게 맞냐? 그래서 민수는 그때 호프집 알바를 하려고 했다가 호프집 알바 면접에서 떨어지고.
네, 다 떨어졌죠.
쉽지가 않더라고요.
호프집 알바 떨어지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그 가게 망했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망해서.
네. 그리고 이제 용주 형이랑 저는 그때 <laughs> 빚이 꽤 많이 쌓여 있었던 상태라 저는 사실 이제 그때가 거의 한 8, 9월이었던 것 같은데 제일 힘들었을 때가 저는 10월에 심지어 만기였어요. 그 모든 한 빚 한 4천만 원이 <laughs> 만기여가지고 그 이후로는 이제 신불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었는데 정말 저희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을 한 게 도움이 하나도 안 될 것 같지만 운이 너무 좋게도 딱 그 9월, 10월에 저희가 새로 한, 그러니까 좀 그때 뭐 많이 유행했던 몰래카메라 컨텐츠를 시작하면서 사실 그때 그게 되게 유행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저희도 되게 초창기에 했던 컨텐츠긴 하지만 그때 이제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코미디라는 걸 소비하는 형태 중에 가장 많이 대중적이었던 컨텐츠가 몰래카메라여서 원래 저희는 아 이거 안 해, 아 우린 이런 거 안 해 라고 하다가 아 우리가 돈 벌려고 유튜브 하는 건데 우리가 무슨 자존심이 있고 고집이 있어서 이걸 안 한다고 생각했을까? 라는 생각과 뭐 주변에서도 다들 한번 해봐라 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가지고 한번 해보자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 남들이 하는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부터 이제 성공을 시작해서 사실 거기까지는 저는 어떻게 보면 진짜 저희 셋이 계속 함께 하고 있었던 그 어떤 좀 계속 실패를 하고 있었지만 버티는, 오직 버텨서 거기까지 이뤄냈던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어떤 능력이라든가 어떤 저희가 뭐 대단한 영감이라든가 뭐 이런 것보다는. 근데 이제 그거를 발판으로 저희의 어떤 초석을 만들어 놓으니까 그 이후부터는 이제 저희의 영감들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들이 되게 많이 주어졌던 것 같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거기까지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돈이 되기 직전까지 저희가 뭔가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직전까지 했었던 모든 과정들은 저희끼리 막 회사 놀이하고 막 저희 막 전화 받아가지고 저희 방구석에서 저희 셋이 있는데 행사가 전화가 오는데 이런 행사 막 이런 게 오잖아요. 그럼 전화를 받는데 제가 받아요. 제가 보통 그런 걸 받는 사람이라. 근데 양옆에 누워 있어요. 집에. 전화 받아서 네, 정재형 대표입니다. 아, 그거요? 아, 잠시만 담당자 바꿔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담당자입니다. 네, 어떤 거 드릴까요? 잠시만요. 저희가 담당자 바꿔드릴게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진짜 이러고 이러면서 이제 가격을 막 조정을 하고 막 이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 지나고 보니까 아, 그게 진짜 회사 놀이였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진짜 일다운 일이 될 때까지는 우리가 그런 버티는 시간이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진짜 스노우볼이 굴러가기 시작하니까 저희가 첫 번째로 사실 그 어떻게 보면 성공시켰던 컨텐츠 중에 하나가 05학번 이즈백. 예. 맞니? 예, 예, 그건데 그게 이제 그 몰래카메라 하기 전에 사실 용주 형이랑 그 민수랑 저랑 그 대학생 유형 아까 했다고 했잖아요. 그 대학생 유형 컨텐츠를 하다가 용주 형이 자기는 05학번이라서 요즘 대학생들이 뭐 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자기는 공감이 하나도 안 된대요. 요즘 대학생들이 뭐 헤어지고 만나고 막 이게 공감이 하나도 안 된대요. 그래서 그럼 형은 뭐가 공감되는데? 했더니
인사하는 게 공감이 되더라고요. 봤으면 인사를 해.
네.
왜 요즘 애들 인사를 안 하는 거야.
인사 좀 하라고 하면서 이제 그때 당시 유행했던 그 스피드캣의 빨간색 아디다스 저지, 예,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다 공감을 못 하실 만한 내용들인데 그때 유행했던 그것들을 처음에 했었어요.
예.
근데 맨 처음 했을 땐 사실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반응으로 그냥 뭐야 저게 하고 흘러갔는데 그렇게 관심을 받고 나니까 몰래카메라로 관심을 한번 받고 나서 사람들이 어? 여기에 숨어있던 이 컨텐츠 이거 되게 재밌는데 얘네 이거 왜 안 하지? 저희한테 오히려 먼저 얘기를 해줬어요. 이거 해주세요. 이거 왜 안 해요? 이게 제일 웃긴데? 이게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 더 웃긴데? 해서 저희가 그걸 고치고 바꾸고 하다가 저희 안에서도 사실 우연히 찾아낸 건데 그러니까 유튜브 안에서 키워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그때는 그렇게까지 잘 모르고 있었는데 공학번 이즈백을 첫 번째로 그 어느 정도 궤도에 올려놨던 컨텐츠가 사실 가르텐비어의 단편이었거든요. 근데 그 가르텐비어라는 게 되게 사람들 뇌리 속에는 그 추억의 장소로 이미 각인이 돼 있어서 오! 저 아이스 냉장고에 컵 껴넣는 저기를 갔네? 약간 이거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올라갔었죠.
여기서 끄덕끄덕 하시는 분은 나이를 알 수 있겠네요. 뭐야, 가르텐비어가 뭐야 하시는 분은 확실히 MZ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초석 삼아서 저희가 바로 다음 컨텐츠를 또 그런 류의 컨텐츠를 이제 했어요. 사실 중간에 또 로니 앤 스티브라는 컨텐츠를 이제 시도를 했는데 거의 같은 공식, 비슷한 공식이었죠. 이제 제가 찍고 두 그 로니와 스티브가 이제 헬스장에서 우당탕탕 하는, 그것도 사실 시작한 이유는 저희가 그때 당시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잖아요. 저희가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아, 우리 이렇게 처음 시작했는데 점점 점점 하다 보면 우리가 체력이 떨어질 거다. 헬스를 하자. 그래서 <laughs> 셋이 같이 PT를 끊었어요. 그러면서 헬스장을 몇 번 다니니까 셋이서 야, 헬스는 보니까 근력, 이 무게야, 무게. 무게를 많이 쳐야 돼. 한 명은 그 얘기하고 있고 한 명은 아니야 형, 유산소 해야 돼. 유산소. 유산소 없으면 안 돼. 그리고 또 한 명은 아니야, 아, 밸런스가 중요해. 밸런스. 뭐 이걸로 셋이서 겁나 싸우다가 그러지 말고 이걸로 컨텐츠 만들자 해서 만든 게 로니 앤 스티브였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그때부터 저희끼리 좀, 그러니까 05학번 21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저희끼리 얘기를, 컨텐츠에 대한 얘기를 하기 시작한 그 시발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뭐 얘기는 많이 했지만 뭐 소통이라고 할 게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진짜 컨텐츠에 대한 소통에 대한 그 이야기들을 그때부터 풀어나가기 시작했던 것 같고, 그 로니 앤 스티브를 했는데 근데 아쉽게도 그건 망했어요. 네. 망하고 나서 사실 접을 법도 한데 스탠드업 할 때 이미 망하고 접고 이걸 많이 해봐가지고 뭐 망할 수도 있지 하고 그 다음에 선택했던 컨텐츠가 이제 그때 민수가 인스타그램에 있는 등산하시는 분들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저희한테 얘기를 해줬죠. 아, 여기서 이제 아하 하시는 분들은 예, 그때 당시 인스타그램을 많이 봤던 분들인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산악회라는 아이템을 가져와서 사실 그때 산악회를 검색하면 불륜 키워드밖에 없었거든요. 진짜로 다 불륜이었어. 왜냐면 그 저희도 산악회 이제 런칭하기 전에 뭐 어떤 재미난 게 있나 하고 산악회를 검색해봤는데 뭐 한쪽 다리를 걷으면 나 오늘 할 마음 있어 뭐 약간 이런, 예, 뭐 이런 게 있어서 아, 그런 쪽으로 좀 가지 말자 우리는. 그런 쪽으로 가지 말고 우리 아빠들 얘기를 해보자. 왜냐면 우리가 사실 남자들이고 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나이든 그 아저씨들을 하다 보면은 그 아저씨들이 결국 우리 아빠고, 심지어 캐릭터를 한 명 한 명 만들 때도 민수도 본인의 아버지에서 영감을 받아서 캐릭터를 만들고, 저도 저희 아버지 집에 가니까 저희 아버지가 영락없는 산악회 아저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한테 영감을 받고, 용재형도 이제 주변에 계신 서수남 선생님이라든가 예, 이런 분들 <laughs> 영감을 받아서 이제 그 산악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사실 그 안에서 되게 주요했던 게 그런 이제 민수가 SNS로 되게 많은 것들을 영감을 끌어와서 그걸 저희한테 얘기해 줬던 것들이 사실 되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과정이 없었으면은 아마 산악회는 전 나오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산악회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점점 점점 하다 보니까 저희도 캐릭터랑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이 캐릭터가 왜 이렇게 깔깔 소리 지르고 왜 막 개저씨가 되는지. 근데 그렇게 하면서 캐릭터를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이래서 이렇구나라는 걸 저희가 알게 되고 그거를 컨텐츠에 녹여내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대중들이 그 캐릭터랑 어떻게 보면 소통을 하게 되면서 아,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가 그런 마음이었구나 라는 걸 좀 알게 되면서 사실 저희는 그냥 웃기려고 만든 컨텐츠인데 거기에 이걸로 아버지랑 화해를 했어요. 뭐 이걸로 뭐 10년 동안 아버지랑 대화가 없었는데 뭐 이런 얘기들이 막 쓰여지게 되면서 아, 이게 컨텐츠로서 우리가 세대 간의 어떤 소통을 이끌어낼 수 있는 부분을 저희도 하면서 배웠어요. 저희가 의도해서 했다기보다. 근데 대부분의 컨텐츠들이나 대부분의 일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계획하고 뭘 하자 해서 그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경우보다는 그냥 일단 했는데 목적은 그냥 하나죠. 저희는 웃기자. 이거 하나였는데 이 웃기자 마인드맵 펼치는 것처럼 웃기자에서 뭐 돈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소통이 일어나기도 하고 뭐 화해가 일어나기도 하고 아니면 이걸로 화두가 던져져 가지고 뭐 뉴스 기사가 나기도 하고 막 이런 새로운 형태의 일들이 엄청 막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 그 저희가 한사랑 산악회까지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했던 컨텐츠 중에 하나가 삐대면 데이트인데 요거 이제 최준이 나왔던 그 삐대면 데이트는 사실은 이제 최준이란 캐릭터는 어느 정도 있었고 저희로서는 어느 정도 계획을 했던 컨텐츠였어요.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긴 시간을 들여서 계획을 했던 컨텐츠로서는. 그러니까 약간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B급 남자들, 인터넷에 있었던 B급 남자들을 모아놓으면 웃기지 않을까? 딱 그 아이디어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때 당시에 이제 중고차 딜러, 그 카페 사장, 그리고 저기 다단계 판매원, 그리고 힙합 하는 뭐 저기 언저리 있는 지망생, 그리고 여기 없는 캐릭터 중에 뭐 방송국에서 FD 뭐 이런 사람도 있었고 뭐 메이크업 하는 사람인데 저기 조금 약간 좀 이상한 메이크업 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 후보 중에 그 4명을 모아서 근데 이걸 어느 그릇에 담으면 제일 좋을까를 되게 고민하고 있던 와중에 어디서 영감을 받았냐면 아이폰을 저희가 다 쓰고 있는데 아이폰에서 세로로 영화를 만드는 그 영화가 그때 당시에 나왔었거든요. 세로로 영화를 만드는 그 영화를 보고 아, 이렇게도 컨텐츠를 소비할 수가 있구나. 그리고 유튜브 안에서도 조금씩 세로로 컨텐츠를 누군가가 좀 만드는 걸 보기도 했고, 오, 가로 말고 세로로 영상을 만드는 것도 이질적이지 않을 수도 있겠다. 어쩌면 새로운 시대에 더 익숙한 틀일 수도 있겠다. 왜냐면 영상통화를 세로로 하는 게 익숙하다 보니까 영상을 보는 것도 이게 되게 익숙한, 되게 익숙한 게 중요하잖아요. 물론 이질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익숙함이 언제나 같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괜찮겠는데 하는 와중에 줌 미팅, 뭐 줌 데이트 이런 게 그때 당시에 코로나가 이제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그게 되게 유행하기 시작해서 이거다. 하트 시그널 줌 미팅 버전을 만들어보자. 그래서 이름이 바로 나왔죠. 비대면이 유행해가지고 비대면 데이트라는 제목으로 그 B급 남자들의 하트 시그널 솔로 지옥 버전을 만들었는데 워낙 캐릭터의 폭발력도 있어서 사실 성공하긴 했지만 저는 그 틀 자체가 직접 소통하는 느낌에서 오는 그 충격이 되게 셌던 것 같아요. 그 최준이 얼굴을 이렇게 보고 이쁘다 이거 하는 순간 이제 바로 보시는 분들이 으악! 이거 뭐야! 근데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원래 그 전까지 TV에서 하던 컨텐츠는 사실 자기들끼리 재밌고 약간 자기들끼리 막 웃고 떠들고 막 하면서 저희 어머니가 항상 그런 거 보시면 그러세요. 저것들은 왜 지들끼리 웃고 지들끼리 좋아하냐고. 근데 이거는 내가 보는 그 당사자한테 직접 얘기를 걸어버리니까 보는 사람도 이거 진짜 나한테 말 거는 것 같고, 심지어 그거를 이제 말을 건 그 상태에서 대답을 하는 거를 컨텐츠로 다시 재생산해서 올리기도 하고 막 이런 되게 재미난 그 놀이들이 되게 많이 생기면서 그때 당시에 조금 이슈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고 나서 또 저희는 그 준비를 해야 되는데 뭐 중간에 뭐 야인시대 외전도에서 한번 망하기도 하고 뭐 <laughs> 또 실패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했던 컨텐츠가 피식쇼. 네, 피식쇼였는데 사실 마지막 컨텐츠는 이것도 자의는 아니었어요. 타의였죠. 유튜브 크리에이터 컨테스트, 뭐 하여간 이제 팬들을 위한 팬 페스티벌 뭐 이런 거에서 피식대학 한번 뭐 만들어주세요. 팬들과 팬들을 위해서, 해외 팬들을 위해서 뭔가 만들어주세요라고 얘기했는데, 저희가 사실 그때 05학번 200하거나 한사랑 산악회 해봤자 해외에 있는 팬들이 그걸 뭘 알겠어. 해외에 있는 팬들이 왔니 해도 뭐 아무도 모를 테니까 우리가 되게 그 빅뱅이나 BTS처럼 되게 스타인 것처럼 인터뷰를 한번 해가지고 해외 팬들한테 뻥을 한번 쳐보자. 우리가 되게 대단한 사람이냐. 그래서 용주 형이랑 민수가 이제 영어를 하고 저는 꼭 한국 멤버 중에 한 명은 꿋꿋이 한국말을 하는 그런 <laughs> 컨셉으로 해서 이제 미국에 그냥 외국인 대학생 보고 인터뷰를 해달라 그러고 저희가 이제 그랬었는데 그걸 보고 반응이 좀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거 사실 그냥 요청해서 한 건데 100만이나 조회수가 나왔네? 요것도 한번 빌드해보면 괜찮겠다. 그러니까 사실 요것도 그냥 저희가 계획 없이 뿌렸는데 이렇게 돼버려서 거기서 또 빌드업이 된 거죠. 그래서 중간 생략을 하자면 한번 컨텐츠를 그래서 외국에 있는 팟캐스트나 토크쇼를 차용해가지고 피식 팟캐스트라고 만들었다가 이제 그게 아직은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조금 빨랐던 컨텐츠였기도 하고 저희로서도 좀 디벨롭이 좀 덜 돼 있는 상태여서 조금 가만히 묵혀뒀다가 최근에 들어서 다시 한번 꺼냈는데 지금 딱 시기랑 맞았던 것 같아요. 요즘의 어떤 그런 K-팝, 글로벌 이런 시류와 맞게 사실 요즘 되게 국뽕 컨텐츠 한창 많이 봤었잖아요. 한 2년 전에 국뽕 해가지고 막 대한민국 뭐 전 세계 사람들이 모르는 대한민국의 비밀 뭐 일단 뭐 약간 그런 느낌처럼 저희가 되게 대단하게 하면서 대단하게 하니까 점점 대단한 게스트가 나오면서 사람들이 뭐야? 얘네 뭐야? 얘네 왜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 나와? 하면서 점점 예.
서동요 전법을. 네, 네.
아, 맞습니다. 서동요. 예. 그래서 서동요 전법으로 이제 저희도 사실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를 얻게 되었고.